아, 손님 먼저 서세요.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네. 네, 꼬마 손님이,
아, 과일을 좋아한다는 소문이 있어요.
꼬마 손님이, 네, 과일 주스 먹고 싶대요.
어, 손님, 여기서 과일 주스랑 과일이랑 고르시면 돼요. 어, 골드 키위 주스를 너무너무 좋아하시네요.
골드 키위 주스.
또 뭐 누르시네?
또 먹을래요?
네. 아, 그거는 주민, 준비 중이에요.
그린 키위 주스?
아, 키위를 좋아하세요. 변비가 있으신가 봐요?
골든 키위 그린 키위 주스.
아, 손님, 여기 과일도 있어요.
과일 뭐 먹을래요?
과일 좀 드시겠어요? 우와, 옵션을 선택해야 돼요.
어, 잠시만요.
네. 오렌지, 오렌지 좋아하시네요. 우와, 너무너무 좋아.
네.
너무너무 좋아요. 다 드시겠어요? 오렌지.
59,500원 되겠습니다.
59,000원 카드 주시겠어요?
숫기하고 실리콘하고.
네, 돈 없으면 갈게요.
어우, 골드키위 너무너무 좋아해요. 으야. 손님, 여기는 과일을 잘라서 줄 수 있어요. 오렌지. 우와. 와.
엄청 좋아하는 애들이. 우와.
오렌지.
근데 이제 아빠 돈이 없는데 89,000원.
과일만 89,000원? 샤인애플 청포도.
10만원 채우고 가자.
자, 디저트.
마지막 디저트. 아, 눈, 멜론. 야, 비싸다, 비싸.
멜론.
눈꽃 멜론 눈꽃 3개.
멜론.
4개.
멜론 4개요. 어디 단체 손님이 계신가 봐요? 초코칩 쿠키도 하나 주세요. 수제 스모크 쿠키도 하나 주세요.
네, 그럼 맛있게 해주세요.
네, 안녕.